은평구는 은평구 청소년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에서 서울시 교육청이 실시한 2020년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평가 결과 우수센터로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는 서울시 25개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를 대상으로 현장 모니터링 결과, 센터 이용자 만족도의 설문 결과, 예산 집행 점검 결과 항목으로 진행이 되어 은평구를 포함한 3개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가 우수센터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은평구는 자유학기제 및 현장직업체험지원, 단위학교 진로교육지원, 진로직업체험 전담기구로서 청소년 진로교육을 지원하고 있는 청소년 시설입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온라인 진로 프로그램을 다수 개발하여 학교, 지역 아동센터 등을 지원했습니다. 이외에도 드론 동아리, 미디어 동아리, 청소년 오케스트라 등 여러 진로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